입니다. 남친과는 두 살 차이이고 연애한 지는 삼 년 정도 된 상태네요. 사귀는 동안 큰 싸움 없이 잘 지내왔고 무엇보다 남친이 저를 많이 아끼고 배려해줬기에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남친에게서 프로포즈를 받아 내년 봄에 결혼 날짜까지 잡아놓은 상태였었죠. 그런데 갑자기 남친이 파혼하자며 통보를 해왔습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남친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마음을 되돌리고 싶은데 도무지 어떻게 해야 할지 떠오르지 않아 글을 써봅니다. 우선 남친 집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은 편입니다. 남친도 남친 명의로 된 건물을 가지고 있고 현재 사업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요즘 스타일 분들이라 지원은 하되 관여는 안 하신다 들었습니다. 명절에 제사도 없고 집에는 늘 상주하는 도우미 아주머니가 계셔서 음식을 하거나 집안일을 하는 경우도 없다고 들었었고요. 이건 예비 형님 되실 분이 이러이러해서 너무 좋다며 저한테 말씀해주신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냥 여자 입장에서 보면 꿈같은 시댁인 거죠. 그런데 문제는 저희 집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아들이 없으셔서 그런지 아들 같은 사위를 원하셨나 보더라고요. 저희 집이 가족 행사가 많은데 그때마다 빠짐없이 참석하고 연락도 자주 하고 지내며 이런저런 일들도 같이 하는 그런 사위를 생각하고 계셨나 보더군요. 최근 남친이 있는 자리에서 저희 부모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을 들은 남친이 저에게 너 하나 남들이 쉽게 해보지 못하는 거 하게 해주면서 끝까지 책임지고 가겠다는 건데 그거면 된 거 아니냐. 처가 쪽 아들 역할까지는 무리다. 사위가 백년 손님이지 왜 아들이냐. 물론 그렇다고 내가 처가댁에 가면 거하게 대접해달라고 바라는 건 아니다. 나는 그냥 우리끼리 잘 살고 싶은 거다. 거기다 우리 집에서는 며느리라 생각하셔서 너한테 연락을 하거나 이것저것 바라는 것도 없으실 거다. 너를 딸처럼 대하지 않을 거다. 하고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나는 그런 상황이 되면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다. 그러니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자. 하고 통보하듯 말하는 겁니다. 프로포즈를 받고 난 후부터 남친과 결혼해서 행복할 날만 기다리고 있었던 저로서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일이었었죠. 그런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남친이 조금 이기적인 것 같은데 아닌가요? 물론 저희 집이 유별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는 하지만 이게 파혼까지 할 일인가 싶네요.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남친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추가입니다. 댓글들을 보니 정확하게 전달이 되지 않은 것 같아 추가해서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써주신 것처럼 남친 집과 저희 집이 스타일이나 분위기가 다른 건 맞는 것 같아요. 남친 집은 아버님 어머님 생신 때도 밖에서 만나 외식만 하고 별다른 것 없이 그 자리에서 헤어진다 들었었거든요. 거기다 시부모님들도 본인들의 노후 인생이 중요하다 하시며 늘 바쁘셔서 연락하는 일 또한 거의 없다고 들었습니다. 그냥 애초에 연락도 잘 하지 않고 잘 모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 저희 집은 제가 어릴 때부터 가족 중심의 분위기가 가득했습니다. 자주 모이고 서로 도와주고 생일이면 집에서 음식을 해서 같이 먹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남친은 이런 저희 집 분위기를 이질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는 겁니다. 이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제 남친이 술을 안 마십니다. 그렇다고 못 마시는 건 아니고 마실 수 있는데 술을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아빠는 애주가시라 집에서 자주 술을 드십니다. 아무튼 남친이 얼마 전 저희 집에 와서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식사를 마치고 난 후 엄마가 간단하게 술상을 내오셨습니다. 아빠는 남친과 술 한잔 하신다는 기대에 차 계신 상태였고요. 그런데 남친이 한두 잔 마시고는 아빠가 다시 따라주려고 하니 그만 마시겠다 하더군요. 사실 저는 이때 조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평소 술을 잘 안 마신다 해도 예비 장인어른이 술을 따라주시는데 어떻게 거절하나 싶어서요. 그런 상황에서는 조금 힘들어도 받아 마시고 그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술을 아예 못 마시는 것도 아니면서. 무엇보다 그날 남친이 가고 난 후 아빠도 많이 서운해 하시는 것 같아 저도 속상했었습니다. 이렇게 글로 적고 나니 남친과 저희 집의 성향 자체가 많이 안 맞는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저는 서로 양보하며 맞춰 나갈 수 있다 생각하는데 제 생각이 틀린 걸까요? 두 번째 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댓글들을 읽어보면서 저도 많이 반성했고, 아, 이런 부분이 잘못되었던 거구나 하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저희 가족들을 다 모이게 한 후 댓글들을 같이 봤습니다. 그럼에도 저희 아빠는 여전히 내 딸이 잘났는데 그 정도 남자가 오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하며 버럭 화를 내시더군요. 여기서 제가 잘났다고 하는 건 명문대를 졸업하고 외모나 키가 평균보다 조금 낫다는 정도입니다.
아무튼 아빠가 저런 말씀을 하시며 버럭 화를 내시기에 나만 그 정도 되는 것 같냐. 그런 애들 정말 많다 하면서 울고 불며 싸웠네요. 이 남자를 놓치면 다시는 이런 남자 만날 수도 없는데 대체 왜 그렇게까지 사위될 사람한테 아들아들하며 불러냈던 거냐며 화를 냈었죠. 평소 제가 많이 조용한 성격이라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며 큰 소리 낸 적이 없었기에 제 그런 모습을 처음 봐서 부모님께서도 놀라셨는지 그제서야 각자의 가풍에 맞춰서 살자. 우리도 너한테만 연락하고 사위한테는 일절 연락 안 하겠다 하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남친의 마음이 떠난 것 같다는 겁니다. 이미 남친 부모님께도 상황을 다 설명한 것 같더라고요. 새벽에 카톡으로 그동안 제가 어떤 부분에서 배려를 받았고 당연하다 생각했고 나는 왜 배려하지 못했는지 반성하는 내용을 보냈는데 현재까지 일십 상태입니다. 제가 정말 많이 반성했다며 저희 집에서도 고친다 하셨다는 말까지 전했지만 여전히 연락이 없는 상태네요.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정말 너무 답답할 뿐입니다. 이런 문제를 예상하지 못했던 제 스스로가 너무 원망스럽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부잣집 아들의 간섭 없는 부모를 둔 남자를 가난한 여자집의 아들로 들이고 싶어하는 여자 부모라니요. 거기다 님도 싫다고 하는 남자를 이기적이라고 몰아붙여놓고 이제 와서요. 네가 이기적인 남자라고 했잖아요. 뭘 이제야 부모 잘못이라고 발을 빼요. 돈도 없는 것이 머리에 든 것도 없네요. 두 번째, 쓰니 같으면 그렇게 말한다고 믿겠어요? 내용에는 없지만 저런 말을 하기 전에도 여러 번 불러낸 것 같은데 이미 볼 꼴 못 볼 꼴 다 보고 어떻게 나올지 뻔한데 어떻게 믿나요? 부모님도 지금은 그 남자를 놓칠까 싶어 그러는 것 같은데 아마 그런 사람들 못 고친다는 걸 그 남자도 알고 있을 겁니다. 님도 참 불쌍하네요. 남의 집 귀한 아들 인생 망치지 마시고 그냥 비슷한 사람 만나요. 세 번째, 정글을 보니 남친네는 차가운 개인주의라 매도하고 본인네는 화목하고 가족 중심이라 결론 내리면서 글을 쓰셨던데 이제 와서 부모님 탓인가요? 남친은 님 가족과 도저히 가족으로 해나갈 수 없을 것 같아 물러난 겁니다. 결혼 전에야 그리 말하겠지만 아직도 님네 방식이 옳다 생각하고 있잖아요. 장기적으로 이어붙여봤자 똑같은 문제로 트러블이 생기니 그냥 포기하세요.
네 번째, 같이 꼴값을 떨어놓고 왜 부모님 탓만 하죠? 이기적이라는 둥 온갖 주접을 떨더니 그나마 어리고 못 모를 때 삼 년 연애했으니 그런 남자가 결혼 상대로 봐준 거죠. 없는 집에 이젠 나이도 많은데 주제도 모르고 전남친 같은 남자 바라고 앉아있다가 비자발적 비혼이 될 듯하네요. 다섯 번째, 경험에서 이야기하는데 쓴이가 남친에게서 사랑받고 있을 당시에도 남친이 그렇게 쓴이를 맞춰주고 배려해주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을 겁니다. 한마디로 남친이 쓴이를 많이 사랑할 때는 견뎌줬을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은 늦었네요. 남친 눈에 씌어있던 콩깍지가 없어졌거든요. 여섯 번째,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요. 남친네 집에서 내 아들 외모 학벌 다 잘났다면서 우리 집 딸이 돼서 다 맞춰주길 바란다면 너는 어쩔 건가요? 그냥 놔줘요. 남자 마음이 이미 뜬 것 같은데 더 질척거리지 말고 놔주세요. 그동안 얼마나 정떨어지게 했으면 저렇게 딱 자를까요? 그리고 부모님은 제발 이제라도 주제 파악 좀 하라고 전해주세요. 일곱 번째, 왜 부모님을 원망하죠? 제일 큰 잘못은 중간 역할을 못한 님인데 원글에서 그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하는 마인드를 보고 진짜 헐 했습니다. 그렇게 동조해놓고 이제 와서 부모님 원망이라니 솔직히 웃기네요. 남자분은 할 만큼 해서 님에 대한 미련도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부디 님 말고 좋은 여자 만나 행복하길 기도해야겠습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